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가수 오유진의 충격적인 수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10월에 공개된 그녀의 출연료와 행사 비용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과연 오유진은 얼마의 출연료를 받고 있을까요? 또한 그녀가 참여하는 행사 비용은 어느 정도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유진의 대세 행보와 함께 그녀가 왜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유진은 2009년 1월 13일 경상남도 진주시에서 태어났으며 대한민국에서 떠오르는 트로트 가수로 현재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데뷔한 그녀는 나이와 상관없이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성숙한 감성을 지닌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유진은 2021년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트로 전국체전에 출연하며 대중 앞에 서게 되었고, 그 이후로 꾸준한 음악 활동과 다양한 방송에서 활약하며 더욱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는 천부적인 음악적 재능과 독특한 매력 덕분입니다. 오유진의 키는 158.9cm로 작지만 사랑스러운 외모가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또한 밝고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무대에서는 강렬하고 뚜렷한 목소리로 감동을 전하는 반전 매력을 선보입니다. 특히 그녀의 노래에는 나이를 초월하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오유진이 사랑받는 또 다른 이유는 그녀의 겸손하고 바른 인성 덕분입니다. 무대에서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언제나 소박하고 성실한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족을 각별히 아끼는 효심 깊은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으며 외할머니와의 깊은 유대 관계는 그녀의 진솔하고 따뜻한 인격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대중에게 더욱 큰 신뢰와 호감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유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이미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으며 각종 행사에서는 오유진을 섭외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할 정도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무궁무진한 성장과 발전이 기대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서 더욱 빛날 것이 분명합니다. 10월에 공개된 가수 오유진의 충격적인 수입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가 무려 2.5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더불어 오유진이 참여하는 행사 비용이 1억 5천만 원에 이른다고 알려지면서 이를 접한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 신인 가수로 데뷔한 오유진이 이렇게 단기간에 막대한 수입을 올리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오유진은 2021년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처음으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 후 짧은 시간 안에 트로트 장르에서 그녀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놀라운 가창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단지 노래 실력만으로 이러한 성공을 이뤄낸 것은 아닙니다. 오유진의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는 무대 밖에서도 그녀를 특별한 가수로 만듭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진심 어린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이름이 붙은 행사는 늘 성공을 거두고 있으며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대중도 그녀의 공연을 보기 위해 몰려듭니다. 오유진이 등장하는 무대는 항상 화제 성과 흥행 보증 수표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흥행력 덕분에 여러 대형 브랜드와 기업들이 그녀를 섭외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한 오유진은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일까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무대 위에서 언제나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며 남다른 성실함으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겸손한 태도와 바른 생활 방식은 팬들에게 신뢰를 주고 있으며 특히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효심 깊은 모습은 더 큰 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인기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출연료와 행사 비용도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향후 오유진의 출연료는 어디까지 오를까요? 그녀가 참여하는 행사의 규모는 얼마나 커질까요?
더 나아가 오유진은 대한민국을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활약하게 될까요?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과 그 행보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 스토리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큰 성과를 쌓아 올릴 것이 분명하며 팬들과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성장할 것입니다. 오유진의 충격적인 수입이 공개되면서 팬들과 대중의 반응도 폭발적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유진이 이 정도의 가치를 인정받는 것은 당연하다라며 그녀의 실력과 인품을 생각하면 출연료가 더 높아져도 이상하지 않다는 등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노력하며 쌓아온 커리어가 반영된 결과라는 점에서 팬들은 더욱 감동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가 더 크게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넘칩니다. 그녀의 팬덤인 보디가드는 자부심에 가득 차 있으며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니 정말 뿌듯하다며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한편 오유진의 어머니 전은주 씨는 딸의 놀라운 성공에 대해 깊은 감정을 드러내며 유진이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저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며 행복했으면 했는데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또한 그녀는 유진이는 항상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해요. 그 모습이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러워요라고 덧붙였습니다. 오유진의 성공 뒤에는 그녀의 가족, 특히 어머니의 헌신적인 지원이 있었으며 그녀가 항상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효심 깊은 딸이라는 점이 대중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높은 출연료와 행사 비용이 공개된 이후에도 그녀는 늘 그랬듯이 겸손하게 생활할 것이라는 어머니의 믿음이 전해졌습니다. 오유진이 돈이나 명예에 흔들리지 않고 늘 초심을 잃지 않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란다는 그녀의 바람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단지 그녀 개인의 능력뿐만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지지, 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바뀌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